가게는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우리는 언제 감동을 느낄까요? 누군가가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에서, 한 그릇 한 그릇에 녹아든 정성에서, 오랜 진심의 가치를 창출하는 브랜드, 꾸준히 히야꾸.
안녕하세요. 히야꾸 대표 전상열입니다. 제 고향이 워낙 산골이라서 어린 나이부터 이십 대까지는 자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끼를 때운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은 나처럼 먹는 것 때문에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죠. 이십 대 초반에 좋은 회사에 취업은 했지만 저는 제가 하고 싶었던 식당 일에 뛰어들기로 하였습니다. 늦은 나이에 외식 경영학과에 입학해서 나가사키로 유학을 다녀오고 그때 나가사키 짬뽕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국에 가져와 런칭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귀국할 때쯤 한국에 일본식 이자카야 프랜차이즈가 생겨서 제가 울산점의 책임자로 있다가 그 경험을 바탕으로 히야꾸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하루에 백 그릇만 팔자는 의미로 백이라는 뜻의 일본어 히야꾸를 썼는데 그걸 풀어쓰면 히야꾸가 됩니다. 매일 새롭게 도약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식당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진정성과 기술력이 최우선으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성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평정심을 뜻하고, 기술력은 진정성이 쌓여 어느 순간 발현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막을 걸어가는 듯한 오랜 시간을 견뎌내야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지요. 장사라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것을 다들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진정성과 기술력을 누군가에게 가르쳐주고 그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엄청난 뿌듯함을 느낄 수 있겠죠. 이를 통해서 다 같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상생의 기쁨을, 베품의 즐거움을, 앞으로도 꾸준히 히야꾸.